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혜리입니다. 앞으로 배울 과목을 선택하기 위해 많이 고민하고 계시죠? 여러분의 진로와 미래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선택 과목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수학교과의 실용수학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실용수학은 수학교과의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공통 과목인 수학을 학습한 후 수학이 실생활의 다양한 분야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이해하고 수학을 활용하여 실생활의 문제 해결 방법을 알고자 하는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학 영역에서는 출제 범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실용수학은 진로 선택 과목이지만 공통 과목인 수학을 학습하기 이전에도 선택할 수 있으며 실생활에서 적용하는 수학활동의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다음으로 실용수학 과목의 이수 단위와 이수 가능 시기를 알아볼까요? 여러분은 실용수학 과목을 최소 두 단위에서 최대 여덟 단위까지 이수할 수 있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에 이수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와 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에도 이수가 가능합니다. 실제 이수 사례는 아래와 같습니다. 다음으로 실용수학 과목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실용수학 과목에서 규칙, 도형의 관찰과 표현, 자료의 정리와 해석에 관한 개념, 원리, 법칙과 이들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고 수학의 기능을 습득합니다. 이러한 수학의 기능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자연현상이나 사회현상을 수학적으로 탐구할 수 있으며 수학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을 가지고 수학의 가치를 이해하며 수학 학습자로서 바람직한 태도와 실천 능력을 기르는 과목입니다. 선택 과목은 여러분의 학과, 직업 선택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죠? 물론 실용수학은 규칙, 공간, 자료의 학습을 통해 규칙에 내재된 수학적 원리를 활용한 작품을 구성함으로써 공간 지각력을 키울 수 있는 과목입니다. 또한 주어진 자료를 적절하게 수집, 정리하고 다양한 자료를 올바르게 해석하고 활용하는 통계적 사고 능력을 키워주기도 합니다. 특히 자연, 공학, 상경 계열에서 수학적 아이디어 및 분석, 정보 처리 능력이 필요한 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본인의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과목입니다. 또한 수학 및 통계 연구원, 정보보안 전문가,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등의 직업에서 요구하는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평가 결과는 어떻게 산출될까요? 실용수학은 진로 선택 과목이므로 원점수, 과목 평균, 성취도, 수강자 수가 산출되며 생활기록부 기재 예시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드러난 결과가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기재됩니다. 궁금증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평소 수학이 실생활에 어떻게 활용되는지 궁금했던 학생이라면 실용수학 과목을 선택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